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스윙매매 TV입니다. 예. 자, 오늘은 종목 문의가 있어가지고 한번 좀 볼게요. 예, 종목이 문의가 어떤 게 들어왔냐면은 종목이 네, 저희 승관님, 예, 이 승관님, 예, 소액 연습으로 연습해야 되는데 벌써 통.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여기 댓글 좀 달아드리고 그랬더니 네, 한국알콜 한번 봐주세요. 물려 있어요. 16,400원 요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한국알콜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벌써 통이라는 게 이제 벌써 깡통 찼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축하드려요. 아니, 깡통이 원래 이게 깡통 차면서 하는 분들도 있고 깡통 안 차면서 요령 있게 잘 해서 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 무조건 깡통 차야 된다는 건 아닌데 이게 어쩔 수 없이 한 번은 겪는 과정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쓰라린 거를 한번 봐야 돼요. 예, 한번 좀 겪어볼 분들은 한번 겪어봐야. 아니, 근데 꼭 그 절벽에서 뛰어내려야 죽는 걸 알아요. 이 뛰어내려야 이게 아픈 걸 아냐고. 딱 보면 하잖아요. 그게 벌써 뇌에서 이거는 뛰면 안 된다라는 걸 아는 거야, 이거는. 예. 자, 아무튼 깡통은 좀 안 하면서 잘 해 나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요렇게 좀 설명드리고, 아무튼 뭐 첫 깡통 축하드리고, 예, Welcome to Stock Korea입니다. 한국 주식에 오신 것을 진짜 환영합니다. 예. 이제 함께 하는 사람들이 됐네. 예. <laughs> 자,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예, 종목 설명 조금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도 계세요. 종목 설명을 그게 무슨 필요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고수분들 중에, 예. 예, 잘하는 분들 중에, 아니 그게 뭔 소용 있냐고, 종목 설명 그거 해주면은 그게 무슨 소용 있냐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근데 설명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랑은 좀 반대되는 의견인데 저도 이해는 합니다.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샀어. 가격이 여기야. 이거 어떡할 거야? 내가 뭐 A라고 한다고 해서 이분이 아 A군 하고 뭐 자를 수 있나? 그리고 남의 돈을 쉽게 잘라라고 말할 수 있나? 그런 것도 문제고요. 또는 여기서 여기 그렇죠. 그리고 뭐 여기 B에서 여기서 사가지고 지금 가격이 여기야. 그러니까 이제는 좀 밀릴 것 같다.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고는 뭐 여기 이 B 자리에서 팔아라고 말했어요. 팔아라고 했더니 좀 내려갔어. 근데 며칠 뒤에 문자가 와. 니 때문에 망했다고. 왜? 이만큼 올라갔거든. 이 C까지 올라가 버렸거든요. 예. 니 때문에 망했다 이러면은 참 황당하죠. 이게 이 뒤로 이렇게 돌려보면 아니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어떻게 아냐고.
이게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서로의 어떤 의견 차이 때문에 뭐 물어본 분도 그때 당시에는 필요해서 물어본 건데, 그리고 말씀해 주신 분도 최대한 능력을 발휘해서 이제 설명을 잘해서 요렇게, 야, 이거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거 이거 다 빠져나갔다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꽤나 퍼센트가 커요. 이게 또 한 10% 넘습니다. 이게 12%잖아. 그렇죠. 그래서 빠져나오게 해줬다 생각했더니 한 보름 뒤에 야, 니 때문에 망했다 이렇게 되면 서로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종목 어떤 설명이 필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좀 설명드릴게요. 16,400원에 물려있다. 여기 제가 선을 좀 그어놨어요. 16,400원 여기죠. 예. 근데 이제 자, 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이거 올라옵니다. 16,400원 올라와요. 예, 16,400원 올라오니까 뭐 본전 이상은 나오실 수 있어요. 예, 거기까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올라온다. 됐죠? 예, 올라옵니다. 16,400원 올라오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예. 거기에 대한 뭐 어떤 기술적인 부분은 제가 일단 빼놓고요. 예, 16,400원은 분명히 올라오니까 거기서 뭐 두 개밖에 없어요. 쫄리면 쫄린다. 겁이 나면 빨리 팔아요. 예. 대응을 결국 못 해가지고 가지고 계셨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자리는 이제 돌파매매 자리입니다. 돌파매매 자리. 이런 데는 한번 보세요. 요 자리 요렇게 넘어갈 때 이거 간다 하고 이제 매수했다가 수익이 났다가 밀렸는지 아니면 뭐 밀릴 때 샀다가 뭐 또 더 밀렸는지 알 길은 없어요. 돌파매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근데 이거 한번 볼게요. 우리가 주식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야 되는 게 너무 이것만 보지 말라고. 너무, 너무, 너무 이것만 근시안적으로 볼 게 아니고요. 이렇게 길게 한번 보세요. 예? 이게 이제 가치투자에서 이제 나오는 스타일인 건데, 저희는 가치투자도 잘해요. 근데 이제 장세가 이러니까 스윙 매매로 이제 계속 하는 건데요. 다 잘해, 다 잘해. 아니, 내가 좀 듣기 싫은 소리 하나 할게요. 아니, 뭘 어떻게 했길래 2001년부터 시작된 이 가격에서 20년, 지금 2020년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재주가 그렇게 좋으셔가지고 2020년, 20년 동안 최고 고가의 매수를 하세요? 와, 어디 그렇게 재주가 좋으셔? 어? 그렇잖아요. 여기 길게 보면 여기잖아.
20년 내에, 야, 내가 있잖아. 20년 내에 최고 고가에 이 주식 살 수 있다? 해서 탁 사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그런 신기한 일을 하세요? 그럼 거꾸로 생각해보면 어떻게 돼요? 내가 20년 내에 제일 싸게 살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 그걸 거꾸로 역으로 추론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20년 내에 제일 싸게 살 수도 있는 어떤, 제일 싸게 살 수도 있는 부분 아니에요? 잘 생각해보면. 굳이 그 1%, 2% 뭐 많이 먹으면 한 3% 뛰게 하려고 진짜 많이 먹으면 5%다. 예. 그걸 먹으려고 20년 내에 최고 고가에 지금 물린다. 이것도 한번 생각은 해봐야 돼요. 예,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예, 여기 이제 문의 주신 분 제가 뭐 디스하고 그 뭐 흔히 이렇게 망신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우리 여기 승관님이 이걸 물어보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이제 이 동영상을 보면서 아, 그렇게 생각이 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이제, 예, 덕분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 받으실 겁니다. 예, 잘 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주식은 답이 없는 게 이것도 한번 봐요. 제가 종목 상담은 해드렸어요. 16,400원에 이거 분명히 올라갑니다. 내일이나 그 다음에 5월 5일날 또 쉬죠. 그러니까 월수목, 그러니까 다음 주 안에 16,400원 한번 찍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이제 본인의 어떤 매매 방법 안에서 다시 16,400원이 왔으면 알아서 잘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뭐 여기가 어떻고 저기가 어떻고 제가 이거 그것까지 말씀 안 드릴게요. 예. 자, 근데 매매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서 10만원 버는 사람이 있고요. 요 꼭지 있죠. 요 꼭지. 여기서 사가지고 요 약간 위에서 팔아가지고 100만원 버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게 누가 더 잘한 거예요? 주식은 딴 거 없습니다. 예, 매매가 뭐가 어디가 잘했다 잘못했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돈 벌 수 있는 최대한 능력을 벌고, 그렇죠. 100만원 번 사람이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예, 거기에 관한 내용은 여기 있어요. 동영상에. 예, 구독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자가 점점 늘고 있네요. 예. 여기 있어요. 여기. 예, 주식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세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예, 이게 주식에 대한 걸 이해하는 거에 꼭 필요한 건데, 딱 44, 43회밖에 조회수가 없어. 그러니까 필요한 거는 잘 안 봐요, 사람들이. 희한해. 왜 그러지? 괜히 말도 안 되는 뭐 내일 급등 종목을 뽑아드립니다. 그거 급등 한번 하고 뭐 어쩌려고.
이건 절대 하지 마세요가 아니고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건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이게 동영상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보시고, 그래서 얘는 아무튼 지금 에탄올 대장주입니다. 네, 한국알콜은 뭐 한국알콜, 그 다음에 뭐 MH 에탄올, 뭐 이 에탄올 계열들이 이게 종목이 한 3개 돼요. 3개 정도 뭐 대략적으로 꼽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한국알콜이 대장이에요, 대장. 예, 얘는 이제 계속 움직인다라고 보고, 계속이가 아니고 16,400원까지는 간다고 말씀드릴게요. 예, 그까지는 갈 수 있어요. 예. 이제 본인 철학적으로 이렇게 뭐 매매 규칙에 맞게 빠져나오시면 되고, 굳이 여기서 살 필요가 있나 싶어요. 이 어떤 이 매매법을 내가 완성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런 매매법이 요즘 뭐 이런 유튜브나 이런 쪽에서 이걸로 또 돈을 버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이런저런 관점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시니까 그걸 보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안 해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왜 굳이 여기서 사지? 아니 여기서 사서 몇 퍼센트 먹어요? 여기서 사서 몇 퍼센트 먹지? 우리 저 여기 며칠 전에 여기 추천드렸던 요날 추천드린 거 아니에요? 여기 요날. 예, 기준가 종목, 관심 종목 한 종목 요날 추천드리고, 이건 같은 날 방송한 거고, 다음날 수익 났잖아. 원익 QNC. 예? 원익 QNC. 아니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요. 아니 뭘 저렇게 어렵게 하냐고 매매를. 여기 수익 났잖아요. 이게 4%, 4.80까지 올라갔어요. 4.80 상승률이. 예. 이거 못 먹나 이거? 아니 얘는, 그리고 얘는 20년 내 최고점도 아니야. 얘는 20년 내 최고점도 아니잖아요. 오히려 굳이 20년 내에 제일 비싼 가격에 이걸 사가지고 여기서 막 야, 이거 완전 아니 근데 저도 이 매매는 할 줄 알아요. 여기 요런 매매를 하는 방법은 제가 여기 또 녹화를 해놨어요. 난 다 잘하거든. 예, 단타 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요 동영상이 있어요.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해가지고 그날 한 3종목, 4종목 정도 매매했습니다. 매매한 거 여기 있어요. 예, 했는데, 야, 근데 굳이 저걸 할 필요가 있냔 말이야. 다 이렇게 눈에 들어오면은 제일 효율적인 데를 찾아가지고 매매하는 게 낫지 않나. 예.
하긴 여기가 제일 효율적일 수도 있어. 예, 하락장에서도 이런 데에서는 수익이 잘 나고, 수익이 잘 나는 거가 아니고 이제 기회가 많다는 거죠. 거기서 수익을 지가 내야지 이제. 예. 아무튼 너무 이제 우와 이거다 하고 막 덤비지 마시고요. 주식을 이해를 하세요. 이해를. 이해를 하라니까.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게 지금 주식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전 그냥 여러분들 대부분 다 초보라고 봐요. 대부분 생 초보고 지금 여기저기 뭐 좀 썸네일 예쁘면 거기 가서 보고, 누가 좀 우직하게 말하는 것 같으면 야, 이 사람 믿음 간다 그러고 하고, 누가 또 계좌에 몇백만 원 찍어서 보내주면, 보여주면 그거 가지고 또 거기 또 묶여가지고 몇 달 보고, 아니 뭐 제 방송이 또 마음에 들면 보고 이러는 것 같은데, 문제는 와 이렇게 달려들기보다는 주식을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 예를 들어 뭐 그런 거예요. 뭐 이성을 이해를 한다. 이성에 대한 거를 이해를 하면 아, 저 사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나를 뭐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전제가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걸 이해를 하나도 못하고 그냥 사람 대 사람만 계속 이렇게 보면은요, 계속 깨져요. 판판이 깨진다니까. 예, 판판이 깨져요. 뭐 다 그래요. 주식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습니다. 자동차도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어떤 정신 나간 놈이 들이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자나깨나 뭐 무사고 5년 이런 거 자랑할 게 아니다. 항상 초보자처럼 해야 된다. 항상 초보처럼. 운전 기술은 이제 숙달이 돼 있는데 항상 방어 운전해야 되고 살살 가야 되고 이걸 해야 된다고. 운전이란 거 전체를 이해를 해야 된다고요. 뭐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은 역주행을 하면 안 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버스 전용 노선으로는 아 지금 요렇게 살짝 들어가도 괜찮다 뭐 이런 것들 전체적인 이해도가 있잖아요. 그걸 이해를 해야지. 무작정 뭐 이거 뭐 장대 양봉이 터지고 이건 거래량 얼마야? 거래대금 5천억, 거래량이 뭐야 10만 100만 1000만 3,400억, 3,400만 주 터지고 이런 어떤 그거에 너무 단편적으로 뛰어 들어가면은 안 된다. 단편만 보고 들어가면 안 된다. 영어도 다 똑같아. 다 똑같다니까 그래. 영어도 뭐 문법, 단어, 회화 이게 다 어우러져서 있잖아요. 어우러져 있잖아. 그거를 아 나는 문법이 싫어 회화만 해. 아니 회화 속에 문법이 있다니까.
어떤 그 일정한 그 어떤 틀의 패턴이 있고, 지금 제가 go라고 많이 쓰잖아요. go, 있고, 하고, 이 go가 지금 이제 자꾸 쓰다 보면 이게 이제 문법에 go가 나오는 거야. 그런 것처럼 이해를 여러분 해야 돼요. 이해를. 주식의 이해도를 높여야 돼요. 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저것 다 해봐야 되냐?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것저것 지금 다 해봐도 이것저것 다 정신없어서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아까 저기 요번에 올려드렸던 동영상, 예, 여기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식을 일단은 하나만 일단 단순하게 해라. 하나만. 예. 하나만 단순하게 하라니까. 하나만 단순하게 하는데 왜 굳이 그 하나가 여기 20년 내에 제일 높은 자리에서 들어가 가지고 이 난리냐? 난리까지는 아니고요. 이 뭐 어차피 올라가요. 16,400원 가는데, 예, 제가 봤을 땐 그렇다. 제가 나중에 제 아들이 태어나면은, 뭐 아들이든 딸이든 제 자식이 태어나면 애가 좀 인간됨됨이가 바르면은 주식을 알려줄 건데, 이 자리는요, 제일 그 마지막에 배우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자리는 제일 마지막에 배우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자리, 또는 요런 자리. 이게 이제 공통점이 있다고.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아파트도 싸게 사야 되고. <laughs> 야, 니 왜 그렇게 거기 비싸게 들어가? 아파트도 좀 싸게 사야 되고, 어? 뭐 자꾸 싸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아파트 최고가 땡길 때. <laughs> 예? 아니 근데 단타는 여기서 해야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건 아닌데. 예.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이 방대한 주식을 제가 이게 뭐 20분 정도 뭐 동영상에 이거를 어떻게 이걸 설명을 다 하겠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뭐랄까요? 뭐 한 60점 정도 수준으로 말을 해도 이거를 찰떡같이 알아듣고 100점으로 딱 커버해가지고 아 이러면서 이제 매매에 또 도움이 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예. 이 정도면은 알아들어야지. 예. 아니 20년 제일 고점에서 하지 마시고요. 20년 제일 저점에서 한번 매매를 해볼 생각을 오히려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나? 예, 그것도 하나 방법이에요. 예. 그러면 모든 게 거꾸로 되겠죠? 모든 게 거꾸로 되겠지. 여기 이제 거래량 최고로 터지면 20년 내에 제일 저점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거래량이 제일 바닥을 기겠지. 여기네. 20년 내에 제일 저점이 여기네. 2018년 11월 여기가 20년 내에 제일 저점이네요. 맞나? 더 뒤로 가면 더 떨어지나? 여기가 20년 내에 제일 저점은 아닌데 거의 뭐 한 2015년부터니까 5년 내에 제일 저점은 되네. 이 구간이. 그렇게 해서도 좀 봐야지. 참 진짜. 그러니까 주식에 대한 이해를 좀 해야 된다. 예. 요것만 계속 하잖아요. 난 똑똑하다. 난 학교 다닐 때도 공부 잘했고 나는 진짜 똑똑하니까 난 이것만 해야 돼 이러잖아요. 그게 단순 무식한 거예요. 예. 지금 똑똑하다 그래놓고 단순 무식한 짓을 반복하고 있는 거라니까. 예. 그러니까 똑똑한 놈이 똑똑하다고 말 안 해요. 남들이 똑똑하다고 말해주지. 그러면 고맙습니다 이러지. 응? <laughs> 똑똑 안 한 놈이 지가 자꾸 똑똑하다고 자랑하고 다니지. 자, 마치겠습니다. 성공투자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예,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